안녕하세요. 오늘은 Cities Skylines 2를 구매했는데 모드 때문에 실행이 안 되어 환불 요청을 했는데 2시간 이상 게임을 했다 하여 환불이 안 돼 제가 오류를 잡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화면에 보는 것과 같이 모드를 불러오는데 한없이 걸리고 프레임 또한 매우 적게 나오고 있어 답답함이 가득합니다. 한참 만에 열렸습니다. 왼쪽에 계속 진행을 눌러보겠습니다. 얼마나 걸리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또 다 되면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면 Cities Sky 1에서는 게임을 진행이 가능했습니다. 오른쪽 마우스를 계속 누르고 있는데 한 4분에서 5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짜증도 많이 나려고 합니다. 짜증이 나고 있습니다. 미치겠습니다. 포기할까 했는데 게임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건물의 텍스트 부분이 엉망입니다. 그냥 박스 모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수술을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Cities Skylines 2를 PC에 설치했을 때와 같이 만들 것입니다. 컴퓨터의 로컬 C 드라이브에서 맨 아래 사용자를 찾습니다. 사용자를 클릭하면 여러분이 처음 윈도우 설치 시 이름이 나옵니다. 그 폴더를 클릭합니다. 저는 LIMSC입니다. 여러분의 컴 이름 폴더를 클릭하면 AppData가 나오는데 AppData를 클릭합니다. 그 아래 두 번째 local raw를 클릭합니다. 클락서 오더의 폴더를 찾습니다. 그 폴더를 삭제를 할 것입니다. 삭제 전에 클락서 오더의 폴더를 열어 Cities Sky 폴더 2가 있는 것을 확인하고 삭제합니다. 클락스 오더에 마우스 포인트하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 후 삭제 클릭합니다. 삭제되고 있습니다. Local raw 폴더 안에 삭제된 클락스 오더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로 C드라이브의 Cities Skylines 2의 폴더를 삭제할 것입니다. 다시 로컬 C 드라이브로 들어가 프로그램 파일 86을 클릭합니다. 클릭한 폴더 안에 Steam Apps의 폴더를 찾고 폴더를 열어줍니다. Steam Apps 아래 common 폴더가 있습니다. common 폴더를 열어 Cities Skylines 폴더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Cities Skylines 2를 삭제합니다. 삭제되었습니다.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윈도우 설정에서 앱 제거로 들어갑니다. Cities Skylines를 찾아 제거해줍니다. 삭제되었습니다. 스팀 라이브러리로 들어가 Cities Skylines 2를 설치를 해줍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면 처음 구입했을 때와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초기화하고 처음 화면입니다. 초기화 전과 비교해보세요. 상위의 화면은 초기화를 한 영상이고 아래 화면은 초기화 전의 화면입니다. 이제 범인을 잡아 삭제를 해야 합니다. 그럼 삭제하러 갑니다. 파라독스 모드로 들어갑니다. 파라독스 모드에서 라이브러리로 들어갑니다. 지금 모드들이 활성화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전부 활성화를 시키면 또 다시 문제가 생깁니다. 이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이 모드들을 전부 삭제할 것인가 아니면 선택적 삭제를 할 것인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모두 삭제하기로 했습니다. 또 노가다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과 달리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이것만 하면 잘 돌아가는 게임을 할 수가 있으니 짜증도 사라지고 즐겁습니다.